NC의 값이 궁금하대. C라는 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궁금하대요. 근데 너가 할 수 있는 게 뭐죠? A는 A에, B는 B에서 고르는 거지. 근데 그게 실수여야 된대. X는 실수고. 그럼 천천히 합시다. 뭘 할 수 있을까요? A의 후보는 누구랑 누구라고요?
3, 4.
3, 4고. B의 후보는 얘네들인 거죠, 지금? 그럼 어떻게 생긴 거예요? X의 3에 마이너스 4거나 마이너스 2거나 마이너스 1이거나 3이거나 5예요. 이거 이해가요?
네.
또 얘는요 4제곱입니다. 맞습니까? 그럼 너 누구만 알면 돼? 누구만 알면 돼요? 아, 홀수인데 음수던 양수던 근이 몇 개야? 실근은 몇 개야? 다 한 개씩이에요. 한 개예요. 자, 근데 짝수인데 음수면 실근이 존재하지 않았어요. 양수면요. 근이 몇 개씩? 그렇지, 두 개씩 존재했어요. 그럼 개수를 물어봤으니까
7개?
예? 하나, 둘, 둘. 이게 지금 내가 두 번째로 한 거고. 답은 뭐야 그러면? 다 더해야지 얘네들. 더하세요. 4, 5, 9, 5번?